자, 우리 지형의 특징 볼게요. 지형. 백두산은 북쪽에 있어요. 백두산은 여기에 있어요. 금강산과 설악산은 동쪽에 있어요. 이 태백산맥에 있어요. 설악산이 위쪽에 있네요. 그 다음에 어, 지리산은 남쪽에 있어요. 맨 밑에 있네요. 지리산. 압록강, 대동강. 그죠? 압록강은 백두산에서 시작해서 요짝으로. 그죠? 그 다음에 두만강은 이쪽으로. 그 다음에 대동강은 이쪽 평양 쪽에 있는 거죠. 대동강. 평양에 대동강이 있으면 어, 서울에는 한강이 있죠. 그 다음에 금강, 금강, 그죠? 금강. 영산강 어디 갔어? 어디 갔니? 낙동강. 이거 영산강이라고 쓴 거니? 맞니?
써져 있어요?
써져 있잖아. 써져 있잖아. 영, 상, 강. 보여?
아니요.
아이, 테레비 화면으로 보이냐고.
어? 안 보여요.
안 보여.
아, 보여. 영,
어, 보여요.
어,
상, 강.
어, 보인다.
근데 왜 이렇게 이렇게 했지?
조용, 조용.
있긴 한데.
조용히 하세요. 영산강은 이렇게 흘러요. 아, 영산강. 봤어?
네.
네.
무슨 평야가 있다고?
나주 평야.
금강에는 논산평야, 여기 계룡산, 여기 뭐 이렇게 돌을 닦는, 돌을 닦는 게 아니라 도사님들이 많이 사는 산이 계룡산. 알았죠? 자, 우린 지금 여기에 평야가 쫙 써 있잖아요. 그죠? 평야랑 강이랑 산이 나오죠? 외워야 돼, 안 외워야 돼?
외워야 돼요.
외워야 돼. 오죽하면 내가 이걸 이렇게 썼겠어. 그지? 자, 봅시다. 압록강, 대동강, 한강, 금강, 영산강은 황해로 흘러요. 다 이 황해, 서쪽으로 흐르는 거, 서쪽. 낙동강은 이 음, 낙동강, 샥 부산 쪽에 있는 거, 그치? 이렇게 흐르죠. 남해안으로 가죠, 그죠? 강들은요, 쉽게 얘기해서 일자가 아니야, 일자가 아니야. 이렇게 막 곁가지도 되게 많아. 그치? 합해지는 것도 있고.
예를 들면 우리 아마존강 알지? 아마존강은 이, 이런 가지가 몇 개냐면 수천 개야. 강에, 강을 이렇게 찍 그을 수가 없어. 완전 부채살로 막 천 개도 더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강이 그렇게 생긴 게 아니에요. 강이라는 게 큰 강들은. 자, 김포평야랑 논산평야는, 김포평야는 우리 김포 알지? 인천 옆에 있는 거, 그지?
네.
그죠? 김포평야랑 무슨 평야? 논산평야. 우리 논산평야, 우리 논산훈련소 있어요. 우리 남자애들은 나중에 갈 거예요.
군대?
음, 논산훈련소. 논산은 훈련소가 있어서 유명해요. 그죠? 논산평야, 그지? 김포평야는 서쪽에 있고요. 나주평야는 남쪽, 서쪽이니까 여기 어디 있겠네요. 나주평야. 나주평야는 이렇게 해놨네요. 영산강이라고 그랬죠? 저기가, 그지?
네.
나주평야. 큰 평야예요. 나주평야. 남서쪽. 김해평야는 남쪽. 아까 여기 낙동강 하류가 되겠죠?
네.
그죠? 김해평야. 우리나라 지형의 특징, 우리 국토는 약 칠십 퍼센트가 산지로 이루어져 있어요. 북쪽과 동쪽은 높아요. 여기가 딱 자르면 북쪽이지. 북쪽이 벌써 누리끼리 하잖아요. 그죠? 북쪽과 동쪽을 보면 누리끼리 하잖아요. 이쪽이, 그지? 이쪽은 푸르스름하고, 그지?
네.
자, 북쪽과 동쪽은 높고 험한 산이 많아요. 북쪽의 백두산에서 시작된 산맥은, 여기서 시작된 산맥은 금강산. 금강산 여기 보여요? 금강산? 디리리리 금강산, 그죠? 금강산. 그 다음에 설악산. 남쪽에 지리산까지 이어졌죠? 그죠? 지리산까지. 백두산부터 금강산, 설악산, 지리산. 이게 진짜 큰 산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뼈대를 이루어요. 뼈대를 이뤄요. 큰 산맥에서 나온 작은 산맥들이 서쪽을 향하여 뻗어나가며 점점 낮아져요. 서쪽을 향해서 뻗어나가면서 점점 낮아져요. 자, 우리나라는 어때요? 동쪽은 높고 서쪽은 낮은 지형이라고 그래요. 무슨 지형? 옆에다 필기합니다. 동고서저. 동고서저. 동쪽은 높고 서쪽은 낮다. 그랬어요. 동고서저 지형이에요.
자, 해안선을 보도록 할게요. 서해안, 동해안, 남해안이에요. 우리 서해안은 해안선이 복잡해요. 해안선은요, 이게 지도 그려라 그러면 여기가 서해안이지. 이거 그리려면 구불땅 구불땅. 아, 여기 그리려고 그러면 막 승질나요. 그죠? 그지? 동해안은 찍. 서해안은 아씨 어떻게 생겼더라. 막 그죠? 힘들죠? 해안선이 어때요? 복잡해요. 또 섬이 많아요. 그죠? 섬이 많아요. 섬도 많아요. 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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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섬. 그 다음에 만, 만은 뭐예요? 바다가 육지 쪽으로 들어간 거 알죠? 반도는 만보다 훨씬 규모가 큰 걸 반도라고 그러죠?
네, 한반도.
밀물과 썰물의 차가 커서 갯벌이 넓게 펼쳐져 있어요. 동해안은 해안선이 단조롭죠? 봤죠? 그냥 찍, 섬 없음, 울릉도 독도 이것만 딱 찍어주면 끝. 모래사장이 넓죠? 자, 해수욕장이 발달했죠? 수심이 대빵 깊죠? 자, 남해안은 서해안보다 더 어, 섬, 어, 그죠? 섬이 하도 많아서 다도해, 마늘 다자예요. 섬 도자예요. 섬이 많다, 많은 다도해라고 그래. 알았죠? 우리나라 기후의 특징. 우리나라에는 사계절이 있다. 샤프 내려놓는다. 계절에 따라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 달라요. 봄에는 꽃, 꽃구경하고 여름에 수영, 단풍 구경, 눈사람 만들기, 야외 활동을 해요. 자, 보조단부터 보자. 우리나라의 동고서적. 자, 우리나라 아까 저 오대산 있는 데서 댕강 잘랐나 봐. 오대산이 어딨어? 여기지? 맞아? 이렇게 찍 잘랐나 봐. 칼로 탁 잘라서 옆으로 본 거야. 그지? 맞죠? 자, 여기에는 서쪽이겠죠? 황해겠죠? 이쪽은 동쪽이겠죠? 북한강도 있고 한강도 흘러요. 야, 여기 있는 물이 어디로 흘러가겠어? 일로 흘러가겠지?
네.
맞아? 일로 흘러가요. 우리나라 지형의 단면도를 보면 우리나라는 동쪽이 높고 서쪽이 낮아요. 우리나라는 동쪽이 서쪽보다 높아 북쪽과 동쪽의 산에서 시작된 강은 주로 어디로? 남쪽이나 서쪽으로 흐를 수밖에 없겠지? 저쪽이 높으니까. 강의 하류인 남쪽과 서쪽으로 갈수록 강의 폭이 넓어지고 물의 흐름이 느, 느려져서 뭐가 있어요? 넓은 평야가 있겠죠. 맞아? 강 하류 쪽에는 넓은 평야가 있어요. 낮으니까. 어? 맞잖아요. 여기에 평야가 있어야 되겠어?
음,
여기에 있어야지 정상이겠지, 그지?
음.
신비로운 화산섬 제주도. 섬 전체가 화산박물관이래요. 만장굴, 한라산, 성산 일출봉, 중문, 대포해안의 주상절리, 용머리 해안 이런 게 있어요. 이천이 년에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지역으로 지정되었어요. 유네스코의 생물권 보전지역. 이천칠 년에는 세계자연유산, 이천십 년에는 세계지질공원. 또 이상한 거 써놓으면 걔는 틀린 거죠? 야, 너네 이천삼 년생이냐?
아니요. 아, 네.
저 생물권 보전지역으로 너네가 태어나기 전에 등록, 등재됐네요. 그죠? 이천이 년 월드컵도 못 본 놈들. 에이, 새끼들. 에이. 왜? <laughs> 왜? 음. 원장님도 지훈이 없었을 때 좋았는데. 음. 월드컵 재밌게 봤는데, 아, 그래, 맥주 먹으면서, 이 지훈이가 다 오는데, 어, 애가 막 울어, 막. <laughs> 미치겠어. 그지? 맥주도 못 먹고. 자, 우리나라 기후는 남북으로 길어서 위도 차이. 이 가로선을 우리 위도라고 그랬어요. 위선. 그지? 북이 남이 하잖아요. 그죠? 위도 차이가 크면 무슨 현상이 일어나?
기온?
기온, 기온 차이가 나죠. 남북의 기온 차이도 커요. 남북에. 이 밑에는 따뜻하고 이 위에는 무조건 추운 거야. 그죠?
네.
우리나라는 남북으로 길어서, 남북으로 길어서 긴 건 좋은데 남북으로 길면 위도 차이가 나요. 그러면 남북의 기온 차이도 커요. 그죠?
네.
같은 위도의 동해안 지역이 같은 위도에, 여기 같은 위도지 삼팔선, 그지?
네.
동해안 지역이 서해안 지, 어, 저, 그 사이 막 이러고 있네, 그냥. <laughs> 같은 위도 서해안 지도 지역에 비해 또 해안 지역이 내륙 지역에 비해 대체로 겨울이 따뜻하대요. 자, 이, 요게 뭐야? 이십사면 여기는 주로 이십사 도라는 거야? 맞아? 같은 온선이잖아요. 같은 온도를 묶은 거예요. 맞아?
네.
야, 여기 이십사 도일 때 이, 우리 서울은 몇 도임?
이십사 점 육 도. 인천 이십오 점 이 도.
그,
겨울에는 강릉이 여름이야. 지금 여름. 여름에 강릉이 시원해, 인천이 시원해?
강릉.
이십오 점 이인데 여기가 시원해.
강릉, 강릉.
서울보다도, 서울이랑 같지만 시원해. 동해안이 시원해. 겨울에는 그럼
강릉이 따뜻해.
인천은 마이너스 이 점 일 도인데 강릉은 영하도 아니야.
인천이
영 점 사 도야. 어? 선생님 되게 좋네요. 겨울엔 따뜻하고 여름엔 시원하네요. 그게 좋은 거 아님? 맞지?
네.
왜요?
뭐?
왜요?
지금 배우잖아요. <laughs> 지금 말하잖아.
아, 영하 영.
봤어? 일단은 어, 조사를 한 거야. 조사를 해보니까 여름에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하고, 어디랑 비교해서? 인천이나 서울과 비교를 해서. 자, 이건 동, 동해안이랑 서해안만 비교한 거야. 이제는 뭐가 있냐면 뭐예요? 해안 지역하고 내륙 지역. 해안 지역은 여기가 해안 지역이지, 양쪽이. 그지? 바닷가 지역. 내륙 지역은 이 춘천 같은 데는 바다에서 멀잖아요. 육지의 가운데 있어서 내륙 지역이라고 그래요. 자, 그럼 내륙 지역하고 해안 지역을 볼게요. 여름에 춘천은 이십사 점 육이에요. 춘천하고 비교하면, 아, 그건 나중에 하자. 자, 어디? 겨울에 따뜻하고 어떻게 여름에 시원하대요. 우리 이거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여름에는 우리나라는 적도 부근의 태평양에서 불어오는 더운 바람의 영향으로 여름에는 기온이 높죠. 그리고 비가 많이 오죠. 맞아?
네.
음, 비가 많이 와요. 여기 적도예요. 여기에서 여기는 바다니까 구름이 와도 습기가 많겠어, 안 많겠어? 많겠어, 안 많겠어?
많겠어요.
야, 팔 내려. 팔 내려. 궁뎅이 뒤로 하고. 이 자세들이 이게 뭐야, 이 새끼들. 넌, 너 왜 꾸벅꾸벅 졸라고 그래, 너. 가지가지 한다. 팔 내려. 아, 진짜.
힘들다 힘들어. 여기는 더워요, 안 더워요? 덥죠?
네.
그러면 바닷물이 많이 증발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그러면 구름이 쉽게 만들어지겠죠?
네. 네.
자, 또 일단 여기 있던 공기가 일로 오면은 우리나라 어떻게 되겠어?
습해요.
덥겠지?
응? 아, 네.
덥겠지? 습해서 비도 오겠지?
네.
그죠? 겨울에 여기에서 바람이 불어와봐. 이 바람은 습해?
아니요.
건조해. 그리고 차 안 차?
차요.
그죠? 차요. 차. 겨울에는 북쪽 시베리아에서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 영향으로 기온이 낮고 추워요. 눈 많이 내리는 건 뺄게요. 자, 일단은 요거 핵심 이 번을 볼게요. 핵심 이 번. 강릉이 비슷한 위도에 위치한 춘천이나 인천보다 추, 덜 추운 까닭. 강릉이 지금 안 춥잖아요. 그죠? 태백산맥이 북쪽에서 불어오는 차가운 북서풍을 막아주기 때문에. 자, 봅시다. 태백산맥이 어딨지? 여기 있지? 북서풍이 뭐야? 아까 저기 시베리아에서 불어오는 거야. 시베리아에서 바람이 불어와요. 시베리아가 어디냐면 이 바이칼 호수, 이 반달 모양의 호수, 이 러시아 이 광활한데 몽골 위에 여기서 바람이 이렇게 쫙 불어와. 북서풍 맞죠?
네.
아까 여기 태백산맥 있잖아. 설악산, 금강산. 그지? 있는데, 그지?
네.
이게 바람이 맞겠어? 안 맞겠어? 여기 강릉 요 산 뒤에 딱 숨어 있으면 바람이 불겠어? 안 불겠어?
안 보여요.
안 불어요. 자, 태백산맥이 북서풍을 막아줘요, 겨울에. 그리고 수심이 이 동해안은 몇천 미터예요. 몇천 미터, 삼천 미터, 육천 미터 이래요. 에베레스트 산을 거꾸로 뒤집어 놔도 수십만 미터예요. 들어가요. 더 깊어요. 서해안은 겁나 낮아요. 겁나 낮아요. 제일 깊은 데도 사십 미터가 안 돼. 세월호가 어떻게 됐어요? 바닥에 가라앉았잖아요. 몇십 미터 안 됐었잖아요.
네.
몇백 미터 밑에 있었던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
어, 낮아요. 자, 우리 볼게요. 팔 내려. 우리 물을 갖다가 이렇게 낮은, 낮은 곳에다가 물을, 이 넓이는, 위에 넓이는 같아. 물이 이만큼 들었어. 넓이는 같아. 따뜻한 물이 이만큼 들었어. 어떤 게 먼저 식어?
왼 저거 왼쪽 거.
왼쪽 거.
그지? 이건 안 식겠지. 한참 뜨뜻하겠지.
네.
자, 어, 이게 되게 차가운 거야. 얼음, 얼음물이야. 어떤 게 먼저 녹고 어떤 게 그러겠어요.
왼쪽 거.
왼쪽 거.
그죠? 동해안이 이러고 서해안이 이래요.
자, 우리 겨울에는 영하죠.
네.
바닷물 어나? 얘가 영하가 되나?
아니요.
얘 물 따뜻하겠지.
네.
겨울에 같은 온도면 서해안 이, 이게 차갑겠어? 이게 차갑겠어?
왼쪽이 훨씬
그쵸. 그래서 그래요.
저요?
여름에도 이게 빨리 데워지겠어? 이게 빨리 데워지겠어?
와,
이거는 늦게 데워지니까, 그지? 시, 이, 이 옆에 있으면 시원하겠어? 안 시원하겠어?
시원해요.
그지? 맞잖아, 그지? 야, 우리 목욕탕에 가봐. 거기 난방하냐? 안 해.
아니요.
근데 따뜻한 물 때문에 따뜻하지?
네.
그거 똑같은 거야. 따뜻한 물 옆에 있으면 따뜻한 거죠. 자, 수심이 깊은 동해의 영향으로 바닷물이 빨리 식지 않아서 여름에, 어, 아니, 그러니까 겨울에 따뜻, 따뜻한 거야. 알았죠? 외웠어? 외웠어? 왜 태백산맥이 막아주고 수심이 깊은 동해의 영향으로 따뜻하고 겨울에 따뜻하고 또 여름에 시원하고. 오케이?
네.
우리나라 강수량의 특징. 우리나라 연평균 강수량은 연평균 일 년 할 때 그 연자야. 그지? 일 년에 내리는 강수량은 세계 평균에 비해서 어때요? 비교적 많은 편. 딱 이렇게 써야 돼. 알았어? 우리나라는 물이 그나마 많이 있는 나라예요. 북쪽에서 남쪽으로 갈수록 강수량이 많아져요. 이게 강수량이지, 요, 요, 요 그래프는. 그지? 북쪽은 초록색인데 밑에는 어때요? 파란색이 있잖아. 이건 비가 오는 거잖아요. 그죠?
아, 네.
이건 여름에. 겨울에는 뭐 별 차이 없는데 여름에 확실히 많이 오잖아요. 그죠? 남해안과 동해안 지역은 내륙 지역에 비해서 강수량이 많아요. 뭐라고? 동해안 지역이죠. 남해안도 많죠? 맞아요? 많아요. 우리나라의 자연환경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나타내 볼게요. 땅 모형을 만들어 볼게요. 입체적으로 한번 잘 만들어 가세요. 우리나라의 지형과 기후에 관한 작은 책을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 배운 걸 갖다가 한번 만들어 보면 돼요. 체험활동 프로그램 만들기. 만들어 보세요. 만들어 보세요. 어, 이런 건 짜증난다. <laughs> 그치? 응? <clears throat> 자, 우리 터 돋움집 봤어? 안 봤어?
왔어요.
우대기 봤어? 안 봤어?
왔어요.
봤어요. 그죠? 이건 너무했나? 풀어요.